뭐 국산의 가성비? 아, 이건 못 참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근 올라간 영상들 잘 보셨나요? 요즘 벤치 영상들이 많이 올라갔죠. 정말 예민하신 분들은 화질이 좀 예전보다 좋아졌다고 한 분들이 계시더군요. 네, 이번에 스카이디지탈에서 캡처보드를 하나 지원받았습니다. 제가 받은 제품은 스카이디지털 슈퍼캐스트 X live 4K입니다. 이전에는 A사의 4K 캡처보드를 사용했는데 해당 캡처보드가 여러가지 이유로 지금 제 손을 떠나서 혜기님 PC에 있기 때문에 새로 하나 구매해야 했습니다. 운이 좋게 이런 사연을 알게 된 스카이디지탈에서 캡처보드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역시 저는 벤치 위주이기 때문에 4K 녹화가 가능한 캡처보드로 받았습니다. 왜 캡처보드를 사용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보통 투컴 방송을 하시거나 콘솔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 캡처보드를 사용하죠. 저는 개인 방송도 하긴 하지만 대부분 벤치 녹화를 위해 사용합니다. 원컴으로도 녹화할 수 있지 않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변인 통제가 완벽하지 않는 등 여러가지 이유로 온전한 벤치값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해서 캡처보드를 장만하죠. 캡처보드에는 주로 USB 방식으로 장착하는 외장 캡처보드와 메인보드에 장착하는 내장 캡처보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외장은 간편하긴 하나 별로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방송하시는 분들 세팅이 대부분 송출컴에서 사운드를 듣는데 외장 캡처보드를 사용하시게 되면 미세하게 밀리는 부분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 때문에 내장을 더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캡처보드에 관한 간단한 설명은 마치고 이제 이번에 받은 제품을 언박싱해 보도록 하죠. 박스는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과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상단의 브랜드 로고 가운데 4K에 HDR까지 지원해주는 점을 확인할 수 있네요. H256으로 264 대비 더 좋은 화질을 제공해줍니다. 1080p에서 240프레임까지 녹화 가능, 4K로는 60프레임까지 녹화를 지원해줍니다. 측면과 상단은 별다른 것이 없습니다. 이제 열어보도록 하죠. 봉인실을 제거해서 안에 박스를 꺼내주도록 합시다. 캡처보드 본체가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 설명서는 역시 국산답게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DMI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로 sleeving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케이블 끝에 플라스틱으로 보호캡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나이스 하네요. 캡처보드뿐만 아니라 안에 내용물까지 상당히 신경 쓴 모습입니다. 이제는 캡처보드 본체를 보시겠습니다. 외형은 묘하게 제가 이전에 쓰던 A사의 제품과 닮아 있습니다. 디자인이나 외형이 발열 해소에 어느 정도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캡처보드 자체의 발열은 그렇게 심하지 않지만 내장의 특성상 보통 그래픽카드랑 붙어있기 때문에 쿨링도 어느 정도 괜찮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포트는 간단하게 HDMI in out 포트가 있습니다. 장착은 메인보드에 PCI 2배속 이상에 장착해주면 되겠습니다. 캡처보드를 사용하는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in 포트로 받고 아웃 포트로 모니터에 연결해주는 방식이 있고, 다른 하나는 그래픽카드에서 in으로 하나 모니터로 하나 해줘서 윈도우에서 화면을 복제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조사는 전자를 권하지만 저는 후자로 세팅해놓고 사용하는 편입니다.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지만 게임이나 인풋 렉에 민감하신 분들은 후자를 추천드립니다. 둘 다 사용해봤는데 이상 없이 사용 가능했습니다. 그러기에 저는 후자로 진행하겠습니다. 비버님, 왜 굳이 240 캡처보드를 사용해야 하죠? 어차피 송출은 60프레임까지밖에 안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캡처보드를 사용하셔서 방송하실 분들은 보통 게임컴 모니터가 144Hz 이상일 것입니다. 보통 게임에서는 캡처보드가 60까지밖에 녹화가 되지 않아도 프레임 제한을 풀 수 있어서 그 이상의 프레임으로 게임을 진행하면서 방송할 수 있지만, 종종 프레임 제한이 모니터에 맞게 고정되는 게임이 있습니다. 이때 캡처보드가 240프레임을 지원해주지 않으면 60으로 고정된 상태에서 게임을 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되도록 방송 장비는 하이스펙 제품을 사는 것이 좋다는 이야기죠. 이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하게 되면 간단하게 드라이버를 받으셔서 설치해주면 되겠습니다. 제조사에 제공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굳이 설치 안 해주셔도 되긴 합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녹화 기능 정도 제공해주기 때문에 OBS나 XSplit을 사용하실 분들은 굳이 안 받으셔도 됩니다. 가끔 녹화 프로그램이 호환 문제로 오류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화면에 보이는 해당 오류를 처음 받았을 때 경험했는데요. 엔비디아 드라이버 업데이트 때문인지 윈도우 업데이트 때문인지 영상 찍으려고 보니 오류가 나오지 않네요. 아무래도 국산 기업이다 보니 문제가 생길 시에 알려주면 조치가 최대한 빨리 되는 것 같네요. 저에게도 문제가 생기면 알려주시면 빨리 조치를 해준다고 할 정도니 역시 이런 맛에 국산 제품 사용하는 것이겠죠. 저는 XSplit을 사용하기 때문에 XSplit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단에 소스 추가를 누르시고 영상에서 해당 제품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운드는 송출컴에서 설정은 따로 안 해주셔도 게임컴에서 캡처보드로 변경해주면 HDMI 케이블을 통해 같이 넘어옵니다. 저는 5인패를 사용해주기에 5인패로 설정해 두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세팅은 끝났습니다. 제 최근 영상들이 해당 제품으로 녹화했는데요. 역시 괜찮게 녹화된 모습이죠.
4K랑 FHD 뿐만 아니라 스펙상에는 QHD는 나와 있지 않지만 역시 QH로도 녹화가 가능했습니다. 약간의 단점이 보통 이걸 사용하실 분들은 경험할 일이 없는 문제일 텐데 게임상에서 화질을 변경하면 약간 캡처보드에서 잡는 속도가 좀 느리더라고요. 보통 모니터가 FHD면 FHD, QHD면 QHD, 4K면 4K로 그대로 놓고 게임하는데 저는 4K 모니터지만 벤치 딸 경우 화질을 자주 바꿔야 하기 때문에 종종 겪는 문제입니다. 그럴 때 XSplit 상에서 수동으로 변환해주면 금방 변환됩니다. 요건 방송 세팅 좀 할 줄 아시면 금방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죠. 이제 이 제품의 가장 큰 메리트는 역시 경쟁사 대비 저렴한 가격이죠. 스펙은 경쟁사랑 비슷한 수준인데 가격에서 확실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경쟁사인 A사와 E사가 33만원에서 37만원인 것에 비해 스카이디지탈은 30만원 미만이죠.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금액 차이입니다. 그리고 역시 국산 제품답게 AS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죠. 출시 날짜도 경쟁사 제품은 18년 7월, 19년 9월인 것에 비해 얼마 되지 않는 20년 6월입니다. 신제품이라는 점이 또 하나의 메리트죠. 제 스타일 아시죠? 아무리 사용해보라고 제공해준 제품이라도 마음에 안 들거나 별로면 사용하지 않죠. 이 제품은 계속 써볼만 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국산 브랜드라 좀 더 잘 됐으면 하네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